여러분, 이게 믿어지십니까? 왼쪽에 이게 오른쪽에 이렇게 글씨로 변할 수가 있습니까? 그 보좌관이 이걸 받아 적었는데 이렇게 되었다. 이게 지금 저들의 주장이거든요. 자, 이것이 바로 여기 일 차, 이 차, 삼 차를 거치면서 이렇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이게 누구 글씨냐라는 겁니다. 이게 홍장원 글씨도 아니고 보좌관 글씨도 아니고 바로 박선원의 글씨다라는 게 지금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충격적 뉴스가 나왔습니다. 홍장원 메모 필적 감정 결과 박선원 필체와 동일하다라는 미디어 워치발 어, 대톡종이 나왔습니다. 어, 미디어 워치 국과수 문서 감정실에서 삼십오 년간 근무한 감정사가 직접 검사를 했더니 놀랍게도 동일한 글씨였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전국을 뒤흔들 수 있는 거대 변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자, 박선원이 공개한 메모엔 검거 요청, 위치 추적, 어, 그리고 축차, 검거 후 방첩사 구금시설의 감금조사와 같은 문구가 적혀 내란죄의 결정적 증거로 인식이 됐었죠. 어, 박선원도 해당 메모에 대해 내란죄의 유일한 증거라고 떠들은 바 있고요. 이걸 보게 되면요, 이게, 어, 박선원의 글씨로 이렇게 판명이 되었다라는 게 공인이 되면요, 이거는 완벽한, 어, 내란 공작, 탄핵 공작이고 저들이 바로 쿠데타 세력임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지금 피의자처럼 되어 있고요. 수사를 받는 위치에 있지만 입장이 바뀔 수가 있어요. 공수가 바뀌는 겁니다.